모두 안녕! 고양이 아파트 파트예요. 오늘은 그림 맞추기 챌린지가, 아니 그림 맞추기가 조회수가 꽤 잘 나와가지고 한 번 더 하려고 해요. 태블릿 시간 다 써가지고 이번에는 종이로 해보려고 해요. 오늘은 채색 no no. 자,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뭘 그릴지 생각을 좀 해야겠죠, 역시? 음, 일단 1번을 두고, 음, 아하, 이걸 그려야겠어요. 잠깐만요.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, 네, 잘 못 그립니다. 네, 벌써 이상하네요. 일단 이거는 너무 못 그려가지고 그냥 바로 정답 공개할게요. 이거요. 디지, 디지털 서커스인가? 바로 디지털 서커스의 폼니예요. 보이나요? 어떤가요? 뒷면은 머리카락이 없어서 제가 그림을 그려줬답니다. 짠! 1번은 기억하지 마세요. <laughs> 2번을 그릴게요, 이제 다시. 2번에는 뭘 그려볼까요? 아, 그거 해야겠다. 제가 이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.
자, 뭔지 아시죠? 모르면 바보 아니에요. 3번. 3번은 뭘 그릴까요? 그걸 그리겠어요. 짠! 그러면은 오늘은 다 그렸으니까 정답은 댓글에 써주세요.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모두 꾹꾹 누르시고 모두 안녕! 지금까지 고양이 아파트 파트였습니다.